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마지막 그 계보에 대해서 10장, 즉 창세기 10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노아의 계보는 왜 이 계보를 우리가 여기서 사실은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이 계보를 봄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고 어떠한 민족을 어떻게 이루었으며 어떤 민족이 하나님이 대적하는 민족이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은 어떻게 그 믿음을 이어갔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기초가 되는 그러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에 대한 후손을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날 모든 인류가 한 조상에서 나왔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인류가 지정학적 위치와 인종과 신체적 특성이나 민족적 기질, 언어들을 각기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한 혈통으로 만드셨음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후손인 여자의 후손이 사람의 후손과 어떻게 분리되는가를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어떻게 준비되었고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잠언서 16장 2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하시고 있듯이 모든 하나님의 뜻으로 저희 연대를 정하셨고 거주의 경계도 하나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이 이와 같이 이 세상과 우리 삶 속에서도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이 계보를 통하여 우리가 또 한번 깨닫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럼 10장 1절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홍수에 그들이 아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투발과 메섹과 디라스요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야벳의 아들인 고멜은 히브리어 꼬메르로 완성하다는 뜻을 가진 말로 고멜이 아수르 비문의 기밀리족으로 유대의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갈레테족으로 기록하고 있는 족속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38장 5절 6절에는 바사와 구스와 붓과 토갈마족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과 싸우는 곡의 연합군 중에 하나로 나오고 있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마곡은 우리가 히브리어 마곡으로 확장의 의미며 마곡의 후예는 아르메니아와 코카서스 지방에 살았고 스키티 한족을 이루었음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마곡은 앗수르로 곡의 땅이란 뜻이며 에스겔서 38장 2절에는 마곡의 땅에 있는 메섹과 두발의 대왕 곡 곧 로스와 두발 왕이라는 기록이 나오는데 70인역은 마곡을 나라의 이름이 아니라 민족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대는 마다이로 중간 또는 가운데 땅을 뜻하는 말로 마대족은 미디안의 조상으로 알려진 메대를 가리키며 아수르 비문에 의하면 카스피안 서남방에 살았고 아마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메대는 아수르 왕이 이스라엘 포로를 정착시켰던 마을로 언급하고 있고 후에 이들은 바사와 연합하여 제국을 건설하였으며 그 왕이었던 고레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이끌었음을 역대기하 36장 22절 23절과 다니엘서 1장 21절 그리고 6장 28절에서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완은 우리가 일어나다에서 온 낱말에서 유래한 말인 듯하며 아수르 비문에는 야완으로 기록하고 있으며 헬라인의 조상인 이오니아 족이 야완의 후예들임을 다니엘서 10장 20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발은 투발로 뜻을 잘 알 수 없는데 아르메니아 북쪽에 정착한 이베리아족의 조상으로 에스겔서 27장 17, 13절에 노예와 놋그릇을 무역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메섹은 메세크로 끄집어내다는 뜻인데 아르메니아 북쪽에 정착하여 모시족의 조상으로 추정되며 에스겔서 38장 2절과 39장 1절에 마곡의 속국으로 나와 있고 후에 이베리아족과 모시족은 러시아 민족의 근간을 이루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라스는 티라스로 이름의 의미는 알 수 없으며 학자에 따라 에게해 주변이나 타우루스 지역에 있는 아시아족의 조상으로 또는 트리키아인의 조상으로 팔라키스족의 일파 등으로 보는데 어떠한 것도 신빙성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와 같은 것들을 추측해 보면서 학자들이 우리가 주장하고 있음을 여러분들도 아시기 바랍니다. 10장 3절에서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빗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팀과 도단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방언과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아스그나스는 우리가 히브리어로 아시카나지로 이름의 의미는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요. 게르만족의 조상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예레미야서 51장 27절에 의하면 유키네와 카스피해 사이에 거주한 것으로 보여지고, 라밧은 리바트로 이름의 뜻도 이것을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요. 역대기상 1장 6절에 디밧으로 기록하고 있고 카스피해 북쪽에 살았던 리밧 산지족의 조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도갈마는 토가르마로 역시 이름의 의미는 알려져 있지 않으며 시리아 국경 북쪽 터키 지방에 정착한 아르메니아인으로 추정하며 에스겔서 27장 14절과 38장 6절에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샤로 역시 이름의 뜻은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 않으며 헬라 족속의 한 계파인 엘리스족의 조상으로 추정하고 에스겔서 27장 7절에 공예품을 만드는 족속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달시스는 타르시시로 쇠를 재련한다는 뜻으로 길리기아의 다소 사람으로 보는 의견도 있으나 스페인 달레수스 즉 요나가 도망치려 했던 타시스의 조상으로 보는 견해가 보편적인 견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팀은 키팀으로 이름의 뜻은 제가는 알 수 없었으며 성경의 구브로섬, 즉 키프로스 섬으로를 가리키는 말로 이사야 23장 1절과 12절과 에스겔서 27장 5절에 쓰였으므로 키프로 섬과 지중해 연안에 살던 족속의 조상으로 추정됩니다. 도다님은 도다님으로 이름의 의미는 확인되지 않고 에게해 입구에 있는 로도 섬의 원주민의 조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누어짐은 지중해 족속과 북서 유럽족, 북동 유럽족, 알프스족, 인도의 힌두족, 드라비다족 등으로 볼 수 있으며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다 하면 물질의 소산이 풍부한 곳에서 창대하여졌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닷가에 살았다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 일을 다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농사도 지을 수 있고 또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지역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가라든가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이 바로 내륙, 육지, 내륙의 육지 깊숙한 산속에 사는 사람들보다는 풍족한 삶을 영위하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역사적으로 봐도 이 세계 문명의 발상지를 보면 이 강이라든 우리 큰 강을 중심으로 이 문화를 발상지가 나타나듯이 이와 같이 또 물은 뭐냐면 인간이 생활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물이 없으면 인간이 그곳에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물을 중심으로 또 강이나 이런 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발달해 왔고 그렇게 인간이 생명수와 같은 그 물을 중심으로 우리가 발달하고 있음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10장 6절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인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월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에 처음 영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함은 우리가 히브리어도 함인데 뜨겁다, 덥다의 의미로 함의 후손은 더운 남쪽 땅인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거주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구수, 키시는 확실하진 않지만 검다는 의미로 나일강 상류 지역에 거주하였던 이디오피아의 조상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미스라임은 미체라임으로 에워싸다, 둘러싸다의 뜻이며 애굽 땅의 원주민의 시조로 추정하고 있고 붓은 푸트로 뜻이 알려져 있지 않으며 북부 아프리카 리비아의 시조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은 케난으로 낮은 곳이란 뜻을 가지는 말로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정착한 가나안 땅에 살던 원주민들의 조상을 말하며 15, 19절에서 보다 상세히 나타내고 있는데 그때 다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스의 아들 스바는 세바로 이름의 뜻을 것도 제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에디오피아 북쪽의 메로의 족속의 조상으로 추정되며 시편 72편 10절에 스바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섬길 것을 기록하고 나타내고 있는데, 이와 같이 그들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조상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월라는 모래 땅이라는 의미로 동북 아라비아에서 페르시아만 사이 사막지대에 거주하던 함의 후손이며 29절에 따르면 셈의 후손인 하월라족도 분할 거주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삽다는 사부타로 아라비아 사보타 지역에 거주하던 에티오피아의 족속 중 하나의 시조가 되었을 것으로 추측하며 라마는 라마로 요동하다는 뜻을 가지며 아라비아 남단 라그마 지역 원주민의 조상으로 보고 있을 뿐입니다. 삽드가는 히브리어 사푸테카로 페르시아만 동쪽 수바톡 지역의 원주민의 시조로 추측하고 스바는 쉐바로 아라비아 서남부 사베안족의 시조로 추정되며 열왕기서상 10장 1절과 이사야 6장 6절과 에스겔서 27장 22절에 등의 큰 치격을 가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들은 무역에 종사하는 족속으로 권력과 부에 대한 표현이 나타나 있으므로 이와 같이 이들은 이미 무역을 통하여 세력을 확장한 민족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단은 떼단으로 아라비아 남부 페르시아만에 거주하던 드단 족속의 조상이며 드단 족속은 대상무역을 하였고 니므롯은 니므로드로 반역자란 의미인데 그는 처음에 영걸이라는 표현에서 나타나듯 바벨탑의 선동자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들도 잘 많이 우리가 이와 같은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선동을 한다고 그러죠. 지금 말하자면은 우리가 자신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도 우리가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습니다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하여 선동을 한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선동을 한다는 것은 거짓 진리를 가지고 참 진리인 것처럼 우리에게 꾸며서 우리가 악행을 하고 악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반대되는 일을 하는 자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10장 9절 10절의 말씀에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과 바벨과 에릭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특이한 사냥꾼은 우리가 히브리어로 기보르 차이드인데, 이것은 강한, 용맹한, 난폭한, 뛰어난 등의 의미로 속담으로 일컬어지듯 한 아무는 하나님 앞에 니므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과 같이 하나님 앞에 무례한 권세를 부리며 폭력을 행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비유하는 뜻으로 사용되기까지 난폭하고 뛰어난 사냥꾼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냥꾼들은 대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짐승들과 또 여러분들이 우리가 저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대개가 이 피를 흘리고 짐승을 잡고 우리가 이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가장 천인이 우리가 백정이라고 그러죠. 백정. 왜 백정을 천하게 보았을까? 우리나라 우리 그 옛 선조들도 그래서 이 백정을 천하게 여긴 것은 피를 보고 즉 말하자면 사람을 죽이진 않지만 짐승을 죽이는 것을 가장 꺼렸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짐승을 죽이는 거 이러한 사냥을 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참 불행하게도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래서 성경 말씀과 반대되는 그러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짐승에도 피째 먹지 말라 그 말씀하고 있는 그 언어류도 그와 같은 뜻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역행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했습니다. 시날 땅은 히브리어로 시누아르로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하류 지역인 오늘의 이라크 지역을 나타내는 말로, 역사학자는 이곳이 인류 역사의 초창기부터 문명을 꼭 피웠던 문명의 발상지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바벨은 우리가 바벨로 혼란이라는 뜻으로 유프라테스강 하류 평원인 이곳은 바벨탑을 세운 곳이며 후에 바벨론 제국의 수도였던 땅이요, 에릭은 에레크로 길이란 의미로 우르크로도 불리는 도시인데 바벨의 남동쪽 와르카로 추정하고 있고, 아카드는 아카드로 요새, 성, 성체의 의미로 후에 사르곤 왕조의 수도로 쓰였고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으나 현재 니펠로 추정하고 있으며 바벨론 부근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갈레는 카네르로, 이사야서 10장 9절에서는 갈로로, 에스겔서 27장 23절에서는 간내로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바벨 북동쪽에 위치한 유프라테스강 동쪽 니플과 티그리스강 동쪽 크레시폰으로 추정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사는 곳과 살 곳, 이와 같은 것도 하나님께서 지정하여서 그들의 장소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물산이 풍부한 곳, 즉 말하자면 세상에 살기 편한 그 문물이 풍족한 곳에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보면 잘 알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세상 삶에 점점 빠져들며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문물에 젖어 세상 물에 빠지면 빠질수록 하나님은 더 멀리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들이 사람이 되게 됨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됨을 보면서, 여러분이나 저나 항상 언제 좀 우리가 윤택하다고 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러한 믿음을 버리는 사람들이 여러분들도 저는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20번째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